여러분, 한때 한국에서 나는 가수다라고 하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여러분 기억하시는가요? 제가 이번에 한국을 갔다 오니까요, 어, 그 나는 가수다만큼 아주 그냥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어, 독차지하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 복면 가왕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웃으시는 거 보니까. 이천십오 년도 설날 특집으로 이제 엠비씨가 런칭을 했는데, 어, 많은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이 열 명의 이제 가수들인데 이제 출연자들이 이 가면을 쓰고 마스크를 쓰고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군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가수로서 본래 가지고 있는 인기, 그리고 이제 외모, 또 이 지명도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들을 때에 그, 그 노래에 대해서 영향력을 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가면을 쓰기 때문에 그가 누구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참 이 미스테리한 이 가수 경연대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나와가지고는 이제 서로 이제 노래로 배틀을 하게 돼요. 그래서 토너먼트 형식으로 맨 마지막에 살아남는 사람이 이제 가수왕, 복면 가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요, 사람들은 굉장히 어, 각광하고 또한 그 사람들이 열광을 했습니다. 어, 왜 그랬을까요? 이 가수라고 하는 것은 그 노래를 잘하느냐, 잘하지 못하느냐, 그거로만 평가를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이 가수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에 뭐 아이돌 그룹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막 춤추고 또 외모 아름다운 뭐 이쁜 외모를 가지고 그냥 어, 자신을 이제 나타내는 데 있어서 이 자꾸 이 노래의 질, 정말 노래의 가창력 이런 것들이 자꾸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수라의 가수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노래를 정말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무엇으로 평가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너무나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우리의 외형이나 용모 또한 우리 배경으로 하나님께서는 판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일과 사명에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준으로 삼으시는 것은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의 마음 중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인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도자를 뽑을 때는 더욱더 그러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칠 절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칠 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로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이 이제 어, 이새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어, 다시 사울을 이을 그런 왕을 기름 붓게 됩니다. 이제 다른 사람들은 다 제쳐놓고 이제 다윗을 마음에 두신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압에게 혹 반해버린 사무엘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그의 외모와 신장과 용모를 보느냐? 그가 기골이 장대해서 아, 매료가 되어가지고 아 이게 이제 사울을 이을 왕이로구나 생각하느냐? 나는 아니다. 나는 그의 용모와 신장을 보는 것이 아니다. 기골 장대함을 본 것이 아니다. 나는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하나님의 그 선택의 기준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밝혀주고 계십니다. 어, 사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실 때도요, 그 기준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 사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보셨어요. 맨 처음에 사울의 그 시작이라고 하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처음부터 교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이걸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에, 첫 번째로 이 사울이 사무엘과 만나는 그 사건을 통해서 그의 겸손한 마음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였거든요. 기스라고 하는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기스는 그 당시에 베냐민 지파 가운데에서 참 부유하게 살았습니다. 가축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암나귀 하나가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 길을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오너라 라고 아버지가 명하십니다. 그래서 종 하나를 데리고 이 암나귀를 찾으러 가는데 며칠을 헤매느냐면 삼 일을 헤매요. 뭐 암나귀 하나밖에 없으면 그거를 어, 다시 찾아오기 위해서 그렇게 헤매겠지요. 그러나 많은 가축들이 있는 부유한 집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닌 것 같아요. 뭐 하루 이틀 지나서 아 이만큼 하면 하나님께 아버지도 이제 이해하시겠지 하고 집에 돌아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그 암나귀를 찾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참 이 미물과 같은 그 암나귀 한 마리도 어떻게 보면 애틋하게 생각하고 마음에 두고 사랑하는 그러한 사울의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지쳐서 이제는 아, 암나귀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버님이 나에 대해서 너무나 너무 걱정하지 않으실까 걱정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불효 같아요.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 종이 이 근처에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아마 찾아가서 물어보면은 그 나귀의 행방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을 듣고 하인과 종의 말을 듣고 그래, 그리고 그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지자 내가 의지할 만하고 내가 조언을 들을 만하고 consultation 할 만 그러한 분이구나 하고 하는 어떤 믿음과 신앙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보면은 참 그가 부모에게도 순종하고 효도하고 온순하고 온유하고 또 이 미물과 같은 한 나귀 새끼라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어 이제 왕을 세우기 위해서 모든 이스라엘 지파를 이제 미스바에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각 지파마다 천 명씩 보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천 명씩 보내서 미스바에 모였는데 그 열두 지파 가운데 한 지파를 선택합니다. 베냐민 지파죠. 베냐민 지파의 천 명 가운데 또 누구를 선택하냐면 사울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사울이 누군가 사람들이 많이 궁금했을 거예요. 근데 보이지를 않습니다. 숨어버린 거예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하면서 그냥 깊이 숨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세울 왕이 지금 진보다리 사이에 숨어 있다. 어, 나는 왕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나는 너무 부족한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내가 왕이 될 수 있을까? 선택을 했지만 난 감당할 능력이 없어. 굉장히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왕을 데려다가 이제 사울을 데려다가 세웁니다. 그랬을 때에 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막 환호를 지릅니다. 뿐만이 아니라 사무엘도 야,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왕 될 만한 사람을 선택하셨구나. 근데 그 기준은 무엇이 있었냐면 하나님처럼 그 마음을 본 것이 아니었어요. 그의 신장과 용모를 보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사무엘이 이제 이스라엘에게 그 왕의 등극을 선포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삼 절이죠. 이제 숨어 있는 사울을 이제 데려옵니다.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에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서니 다른 사람보다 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걸 지금 강조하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깨 위만큼, 그러니까 머리만큼 이제 큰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큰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뛰어날 만큼 그 신장과 용모가 훌륭했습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실은 사울의 마음, 사울의 그 중심을 보셨어요. 그러는 가운데에서 금상첨화라고 아마 이 사울이 신장과 용모가 이렇게 출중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마 좋아할 것이라 라고 아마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한 이 사무엘은 오늘 말씀, 제가 읽어드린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 정말 그의 그 신장과 용모를 보고 그들이 환호성을 지르면서 열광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울은 어떻게 됩니까? 점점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전쟁을 이기고 또 영토를 확장해 나가면서 왕권을 확보하기 시작합니다. 권력이 강해지기 시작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진정 그 내면을 보기 위해서는 고통보다는 뭐라고요? 권력과 힘을 주어봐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울은 점점 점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는 자신의 것들을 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아시겠지만 이 자신이 선지자가 행해야 할 일들을 자기가 행하고요. 뿐만 아니라 승리했을 때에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기념탑을 세웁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셨어요. 그리고 사무엘로 하여금 그것을 꾸짖게 하셨습니다. 근데 꾸짖는데 정말 아시겠지만 다윗처럼 그 선지자의 꾸짖음 받을 때에 정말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내가 죄인이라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전가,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후회는 있었지만 회개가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그는 실수합니다. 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마음에 더 이상 하나님을 담을 만한 깨끗한 겸손함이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아시고는 이제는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촛대를 누구에게? 다윗에게 옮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이 이새의 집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선택하심에 있어서 정말 기골장대한 그 형들을 다 지나가게 하십니다. 아비나답이나 삼마, 뭐 그 전에 엘리압도 다 지나가게 하십니다. 형들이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만족하지 못하신 가운데에 사무엘이 말씀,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다냐? 그랬을 때, 어, 이새가 막내가 하나가 있습니다. 저의, 저는 참 이 말씀에 감동을 받습니다. 제가 막내거든요.
어립니다. 오늘 나중에 이게 사무엘이 다윗을 만나는데 그 앞에 막 붉은 홍조를 띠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 뭐냐면 굉장히 어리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리다는 거예요. 그냥 너무 어리기 때문에 이 피부가 아주 얇기 때문에 그 피 색깔이 보여서 홍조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눈이 아주 빼어나더라. 눈에 총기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눈에 총기가 있다고 하는 것. 눈에, 눈은 뭐라고 합니까? 마음의 창이라고 그렇게 우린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생선도요, 고를 때 눈을 보고 고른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laughs> 싱싱함을. 네, 그렇다고 제가 시장에 자주 가는 건 아닙니다. <laughs> 어, 그래서 그, 얼, 그 마음의 심성에 이제 얼굴이 이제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로 이 사람이라고 명하십니다. 보게 되면은요, 그 다윗의 마음에 참 겸손과 온유가 있다고 하는 것을, 그리고 한 민물을 사랑하는 정말 사울이 예전에 가졌던 그 마음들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공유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무엘이 제사하러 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너희 아들들을 불러오라고 이야기할 때에 얼마나 그 아들들이 흥분했겠습니까? 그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뛰어나고 훌륭한 멘토요, 영적인 지도자, 정말 평생 동안 한번 볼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우리 집에 방문을 했다고 제사를 드리겠다고 하는 게 온, 뭐, 어디 양치기 옷을 다 벗어버리고 정말 좋은 하나님 앞에 경배 드릴 수 있는 옷을 입고 나왔을 것입니다. 근데 다 가면 양은 누가 보나요? 양을 쳐야 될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막 형들이 그렇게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너는 양이나 쳐라. 거기에 아니 내가 왜 형들 나누고 나도 왜 영 치는 거야? 하고 반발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아버지에게 반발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정말 다 가버리면 그래도 이 불쌍한 양들은 누가 돌볼 수 있을까? 한 마리의 양이라도 정말 측은하게 여기고 정말 사랑하는 그 다윗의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순종하며 또한 겸손하고 이 한 미물이라도 사랑하는 그 마음. 그래서 이 양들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 그 돌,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우리는 듣게 되는데요. 어, 이 물맷돌로 이 참 연습을 합니다. 이 골리앗을 어, 대하기 전에 이제 연습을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양이 사자와 곰의 입에서 죽게 되었을 때 이 물맷돌로 그들을 살렸다고 하는 거죠.
아니, 곰이나 사자와 싸워야 되는 것인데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그 목숨을 내놓고 하는 싸움입니다. 그 양 한 마리를 지키기 위해서 곰과 사자와 싸우면서 자기의 목숨을 위험부담으로 삼으면서 그렇게 나아간다? 이거는 그 양 한 마리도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러한 그 심정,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항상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했던 바울의 그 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를 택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외모와 신장과 용모를 보는 하나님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많은데 나는 병약해서, 난 나이가 들어서, 나는 힘이 없어서 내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그것도 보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육신의 조건과 환경이 어떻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는지를 바라보시고 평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조부모님들도 많고 또 부모님들도 많고 또 이제는 결혼 적령기에 있는 분들도 많은데 참 우리 며느리 사위를 뭐 물론 우리 자녀들이 요즘에는 다 고르기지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 경우는 아니에요. 한국 경우인데 어, 이십 대, 삼십 대 미혼 여성들에게, 여성과 남성들에게 이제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성을 소개받았을 때에 제일 먼저 보는 게 뭐냐? 그랬을 때 남성은 여성을 소개받을 때 뭘 제일 먼저 보냐? 오십삼 퍼센트를 먼저 본다고 하는데, 아유, 어쩔 수 없어요. 외모. 예. 남자들은 왜 이렇게 이쁜 거예요? 그냥 사족을 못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예전과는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이십이 퍼센트가 그 여성의 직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반면에 여성은 남성을 소개받을 때에 제일 먼저 보는 게 칠십 퍼센트가 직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가 외모같이 보이죠? 십삼 퍼센트입니다. 십팔 퍼센트가 그 사람의 성격을 보고, 그 다음에 십일 퍼센트가 외모를 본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성이 남성보다 조금 그래도 철이 더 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성들이 굉장히 또 소망과 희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들은 여자의 용모, 그리고 여자들은 그 능력, 직업과 능력에 있어서 관심을 많이 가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판단을 한다면은요, 나중에 더 큰 미래를 우리는 놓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 한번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 오하이오 주에 있었던 정말 전설과 같은 이야기죠. 어, 큰 농장을 경영했던 테일러시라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 하루는 한 청년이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그냥 홀몸에 어떤 청년이 방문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일할 곳만 제공을, 어, 숙식만 제공해 준다면 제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하도록 했어요. 근데 이제 헛간에서 이제 쭉 지내면서 일을 하게 너무 성실히 일하는 겁니다. 정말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 열심히 일하는 어, 청년이었는데 그 딸하고 이제 사, 눈이 맞았어요. 그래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그 사실을 알았던 그 아버지 테일러 씨가 화를 내면서 어, 당신, 당, 너 같은 사람이 어, 너 같은 친구가 어떻게 우리 딸을 넘보냐고 그냥 내쫓아버린 거죠. 삼십 년 후에 그 헛간을 이제 개조를 하면서 renovation을 하는데 거기에 그 기둥에 이름 하나를 발견을 한 겁니다. 제임스 에이 가필드. 제임스 에이 가필드가 그때 당시 미국 대통령이에요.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그 청년의 이름이 제임스 에이 가필드, 지금 대통령이 된 청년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야, 그러니 그냥 그 조건과 환경과 그 사람의 그 능력과 보고는 그냥 내쫓았다가, 아, 이 대통령의 장인이 될 수 있었는데 <laughs> 이번에가 종교개혁 오백 주년입니다. 그 오백 주년을 맞이하면서 저희 기쁜우리교회가 창립을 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보시면은요, 이 마르틴 루터 이 그림 보면은 정말 결코 외모가 출중한 사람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특별히 그 칼, 칼뱅이라고 그럽니다. 칼빈. 어, 이 종교개혁자를 보게 되면 아시겠지만, 어, 이, 한 분의 그 종교개혁자를 이렇게 표현해서 좀 그렇으면 정말 멸치같이 생기셨어요. 빼빼합니다. 네. 건강도 안 좋고요. 볼품없는 사람입니다. 뭐 아브라함 링컨 같은 경우에도 고릴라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죠. 뭐 사도 바울도 키가 작아요. 말씀드렸지만 우리 예수님 외모가 그렇게 멋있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이렇게 그림에 발견하는 것처럼. 이사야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흠모할 만한 아무것도 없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삭개오가 키가 작아서 뽕나무에 올라간 거라고 많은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지만요, 성경학자들은 예수님이 너무 키가 작아가지고는 군중에 휩싸여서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성경학자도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읽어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정말 하나님을 향한 겸손함, 생명을 사랑하는 그 마음, 나로 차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로 차여 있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 인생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본질은 바로 우리의 영혼이 아름다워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본질입니다.
생선도 눈이 총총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생선하면은 본질이 뭐예요? 생김새가 아니잖아요. 맛입니다, 맛. 그 어제 아주머니가 이거 대구 한 마리 정말 물 좋으니까 사가라 그랬더니 세대까지 생긴 분이 어우 그냥 생김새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정 형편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어휴 맛보다 생김새를 갖다가 더 원하시면 제가 금붕어를 하나 구해드릴게요 그렇게. 근데 고기도요, 맛있는 고기는 다 못생겼습니다. 다금바리, 아귀 같은 거 다 못생겼어요. 얼마나 그 맛이 좋아서 비싼 줄 모릅니다. 여기 한국, 한국에서 외국에 오니까 정말 외국분들이요, 잘생기셨더라고요. 키도 크고 영어도 잘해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막 홈레스가 너무 많아. 예, 안타깝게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요, 우리 진정한 인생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실 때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주님 앞에서 겸손하고 그리스도처럼 한 생명을 사랑하고 온유한가 하는 것을 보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를 선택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이죠. 제가 읽어드립니다. 큰 집에는 큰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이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는 자기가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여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복이 아무리 금그릇 같이 보일지라도, 복이 아무리 은그릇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럼 깨끗하지 않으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더러우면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놋그릇이라고 할지라도 그 안이 깨끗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 은혜를 담으실 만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담으실 만한 한다면 그것을 선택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던 성만찬의 그 컵은, 주의 보혈이 담긴 컵은 금컵도 은컵도 아니에요. 나무컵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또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비전과 꿈으로 가득 채웠던 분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참 어리고 어떤 땐 보잘것없고 초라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어르신들은 병약하고 힘들고 어려운 나 육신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경제적으로 참으로 빈곤하고 내일을 어떻게 보면 걱정해야 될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과 우리가 상상하기도 힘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우리 교회를 보면 물론 다른 교회들보다는 또 풍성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지만 자산이나 우리의 어떤 규모나 보이는 것이 우리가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그리스도의 몸에 지체된 우리의 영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한 가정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찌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그 귀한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우리 세상의 눈으로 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외모와 형식과 또한 우리의 용모를 보고 우리는 교만했고 자랑했고 또한 수축되었고 넘어졌고 우리는 너무나도 용기와 믿음을 잃어버릴 때가 많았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영혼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겸손하며 온유하며 어떤 순간 속에서라도 우리의 자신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 붙들고 주의 영광이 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자녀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